기아셀토스 차량이 입고가 되었습니다. 기존에 사제 내비게이션이 매립이 되어 있는데요. 이 제품 탈거하고 카나로 Q 안드로이드 올인원 10인치로 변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방 카메라는 기존 거 사용해도 되겠네요. 기아셀토스 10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모니터가 상당히 커 보이죠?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달려있던 제품 살려드렸고요. 티맵 자동 실행, 아리아 길 안내 종료,
안내를 종료할게요.
음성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. 작업은 깔끔하게 됐네요. 라디오도 다 사용 가능하시고 유튜브나 멜론 이런 거 설치하셔도 되고요. 깔끔하죠? 화면 분할 기능을 이용해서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핸들 리모컨 사용 가능하시고 핸들도 상당히 깨끗하죠? 기아셀토스 차량 카나로 Q 10인치 안드로이드 올인원 작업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